안녕하세요. 본 영상은 영어 기본 동사의 이해를 돕기 위해 동사 본래의 뜻을 통해 쉽게 영어를 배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영어 단어 본래의 뜻은 매우 간단하고 단순하지만 한국말과 일대일 매칭을 시켜 번역을 하려는 노력 때문에 영어가 복잡해지고 어려워집니다. 단어 본래의 뜻을 통해 수많은 뜻을 단순화하여 회화에 쉽게 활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Draw의 기본 뜻은 끌어서 움직이다입니다. 무엇을 끌어서 움직이는가에 따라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됩니다. 붓, 펜 등을 끌어서 움직이면 그리다가 되고 마개를 끌어서 움직이면 마개를 뽑다 라는 뜻이 됩니다. 커튼을 끌어서 움직이면 커튼을 걷다, 치다 라는 뜻이 됩니다. 또한 추상적인 것도 끌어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결론을 끌어내는 것은 결론을 도출하는 것이 됩니다. 예문을 보면
She drew a house. She drew a house.
그녀는 집을 그렸다. 붓, 펜 등을 끌어서 움직이면 그리다가 됩니다.
She drew the cork out of the bottle. She drew the cork out of the bottle.
그녀는 그 병의 코르크 마개를 뽑아냈다. 마개를 병 밖으로 끌어서 움직이면 마개를 뽑는 그림입니다.
Draw the curtains. Draw the curtains.
커튼을 걷어라. 커튼을 끌어서 움직이다 이므로 커튼을 걷어라 라는 뜻이 됩니다.
The movie draws large audiences. The movie draws large audiences.
그 영화는 많은 관객을 끌어들이고 있다. 관객을 끌어서 움직이다 라는 뜻으로 관객을 끌어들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The train drew into the station. The train drew into the station.
기차가 역으로 들어왔다. 자동사로 사용되었고 기차가 엔진에 끌려서 움직이는 그림입니다.
What conclusion did you draw from the report? What conclusion did you draw from the report?
그 보고서에서 어떤 결론을 도출했어? 결론을 끌어내는 것은 결론을 도출하는 이미지입니다.
This tea draw well. This tea draw well.
이 차는 잘 우러난다. 엑기스를 우러내는 것도 끌어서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draw를 사용합니다.
Korea and France drew. Korea and France drew.
한국과 프랑스는 비겼다. 줄다리기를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양쪽에서 줄을 끌어서 당기면 어느 쪽으로도 치우치지 않고 비기게 되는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무승부일 때는 제비뽑기로 승부를 결정 짓기 때문에 draw가 사용되었습니다. Address는 add의 무엇을 향해서라는 뜻과 dress의 잘 정돈하다의 뜻이 결합되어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따라서 이 단어의 기본 뜻은 잘 정리해서 다가가다입니다. 건물의 주소를 잘 정리해서 쓴 것을 가지고 다가가면 주소를 말하는 것이고, 자신의 생각을 잘 정리해서 사람에게 다가가면 자신의 생각을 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각을 말하려면 상대방의 호칭을 불러줘야 합니다. 예문을 통해 이런 뜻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He came close to address me. He came close to address me.
그는 내게 말을 걸기 위해 다가왔다. 그가 생각을 잘 정리해서 나에게 다가가다는 뜻입니다.
Let me address your concern. Let me address your concern.
우려하시는 부분을 고심해 보겠습니다. 생각을 잘 정리해서 너의 우려하는 부분에 다가가다는 뜻입니다. 결국 이 말은 우려하는 부분을 고심하다는 뜻이 됩니다.
We must address the current issue more seriously. We must address the current issue more seriously.
우리는 현재의 문제를 더 심각하게 고심해야 합니다. 생각을 잘 정리해서 현재의 이슈에 다가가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현재의 이슈에 고민하다는 뜻이 됩니다.
We need to address the rising costs of production. We need to address the rising costs of production.
우리는 올라가는 생산 비용에 대해 다뤄야 한다. 생각을 잘 정리해서 비용 증가 문제에 다가가다는 뜻입니다. 결국 그 문제를 다루다라는 뜻이 됩니다.
I hope this problem can be addressed quickly. I hope this problem can be addressed quickly.
이 문제가 조속히 다뤄지기를 바랍니다.
He was generally addressed as Captain. He was generally addressed as Captain.
그는 일반적으로 선장님이라는 호칭으로 불린다.
How should I address you? How should I address you?
내가 뭐라고 불러야 됩니까? 여기서는 호칭하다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잘 정리해서 상대방에게 자신의 생각을 말하려면 상대방의 호칭을 불러줘야 합니다. 여기서 무엇이라고 부르다, 호칭하다의 뜻이 생겼습니다.
He was generally addressed as Captain. He was generally addressed as Captain.
그는 일반적으로 선장님이라는 호칭으로 불린다. 다음 동사는 happen인데 happen의 어근 happen 우연히 움직이다 라는 뜻입니다. 기본 뜻은 의도치 않게 일이 일어나다, 벌어지다 로서 어떤 일이 우발적으로 발생하게 된 것을 뜻합니다. happen은 자동사로서 수동태가 안 됩니다. 예문을 보면
This is happening. This is happening.
진짜 벌어지고 있어? 이거 실화야 라는 뜻으로 의도치 않았는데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어 라는 뜻입니다. 어떤 일이 갑자기 그냥 일어나고 있는 이미지입니다.
Many accidents happen when it rains. Many accidents happen when it rains.
비가 오면 사고가 많이 납니다. 사고를 의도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의도치 않게 그냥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Let me know if something happens. Let me know if something happens.
혹시 무슨 일이 생기면 연락 주세요. 무슨 일이 벌어지면 알려달라는 뜻입니다.
I'd never forgive you if anything happened to her. I'd never forgive you if anything happened to her.
만약 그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다면 너를 용서하지 않을 거야. 다음은 happen to인데 happen은 어떤 일이 우발적으로 우연히 일어나는 것을 뜻하는데 happen to는 우연히, to 뒤에 동사로 향해 나아가다, 즉 우연히 무엇을 하게 되다 라는 뜻이 됩니다. 예문을 보면
She happened to meet an old friend of hers on the street.
She happened to meet an old friend of hers on the street.
그녀는 우연히 그녀의 옛 친구를 거리에서 만났다.
I just happened to be in town. I just happened to be in town.
그냥 우연히 이 마을에 있게 되었어.
Do you happen to have the number? Do you happen to have the number?
혹시 그 전화번호 가지고 있나요? 다음은 take place와의 차이점입니다. Happen to가 우연히 무엇을 하게 되다 라는 뜻인 반면에 take place는 계획된 일이 일어나다, 벌어지다 라는 뜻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예문을 보면
When will the party take place? When will the party take place?
언제 파티가 열려요? 파티를 열려면 먼저 언제 할지를 계획하고 엽니다. 그래서 take place가 사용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